안녕하세요. 아, 테오그래피입니다. 몇 달 만에 유튜브 수업으로 음, 여러분 곁을 찾아왔습니다. 이제 어, 코로나가 조금 잠잠해지나 싶었는데 어, 몇몇 어, 분들 때문에 어, 우리가 다시 온라인 수업을 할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온라인 개학이 얼마나 지속될까요? 하루빨리 교실에서 만나서 마스크 쓸 필요가 없는 환경에서 이전처럼 어, 편하게 이야기를 나누며 수업을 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아마 올해는 교실에서 수업을 해도 마스크는 항상 착용해야 할 것 같아요. 코로나가 쉽게 물러날 것 같지 않습니다. 음, 지난주에는 꿈의 장소를 찾아서 발표를 진행했습니다. 어, 실질적으로 어, 이 학기 첫 수업이 어, 이번 어, 온라인 수업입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이 학기 어, 한국지리 내용을 안내하겠습니다. 이 학기에는 어, 인문지리 내용으로 시작합니다. 지금까지 배워온 내용은 자연지리에서 지형, 기후, 그리고 인문지리의 도시였습니다. 이 학기 첫 주제는 어, 생산과 소비의 공간입니다. 이 주제에서는 국토 공간에 담긴 경제적 특성을 배웁니다. 두 번째 주제는 어, 인구 변화와 다문화 공간입니다. 이름 그대로 인구 특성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경제와 인구를 배우고 나면 지역지리에 들어갑니다. 지역지리는 자연지리와 인문지리의 실제 사례를 공부합니다. 수도권, 어, 강원, 충청, 호남 등 우리나라의 구석구석에 담긴 지리적 의미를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자원의 의미와 특성입니다. 지금부터는 어, 자원을 어, 몇 가지 기준으로 분류하면서 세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자원을 분류하는 첫 번째 기준은 기술적 의미의 자원과 경제적 의미의 자원입니다. 기술적 의미의 자원은 자연물 중에서 기술적으로 개발하여 사용할 수 있는 자원입니다. 그런데 어, 기술적으로 꺼내 쓸 수 있다고 해서 모두 쓸모 있는 것은 아니겠죠? 경제적 의미의 자원은 기술적 의미, 기술적으로 개발 가능한 자원 중에서 경제성이 있어 상업적으로 널리 이용되는 자원입니다. 이러한 자원은 세 가지 특성이 있습니다. 가변성, 유한성, 편재성입니다. 가변성은 과학기술의 발달 정도, 경제적 수준, 문화적 배경 등에 따라 자원의 가치가 달라진다는 의미입니다.
석유는요, 과거에 이것을 이용할 줄 모를 때는요, 그냥 시커멓고 끈적거리는 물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 그 물이 오늘날 가장 많이 소비되는 자원이 되었죠. 이러한 변화가 바로 가변성과 관련이 있습니다. 유한성이란 자원의 매장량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언젠가는 어, 고갈된다는 의미입니다. 편재성은 자원은, 자원은 골고루 분포하는 게 아니라 일부 지역에 어, 집중적으로 분포한다는 의미입니다. 이 때문에 어, 자원민족주의라는 문제가 일어나기도 합니다. 자원민족주의란 자원보유국이 어, 자원의 공급 및 가격 조정을 통해서 자원을 일종의 무기화하는 현상입니다. 자원 공급이 멈추면 어, 국가 경제가 마비되겠죠? 생각해 봅시다. 우리나라로 들어오는 석유, 천연가스가 끊긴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상상도 하기 힘들죠? 이를, 이런 특성을 이용해서 자원 보유국이 상대방에게 무리한 요구를 할 수도 있습니다. 냉전시대 이후 차츰 국제사회에서 힘을 이전과 비교해서는 잃어가던 러시아가 이전처럼 다시 힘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막강한 군사력을 바탕으로 영향력을 미쳤다면 요즘엔 자원을 무기 삼아 주변 국가를 압박하고 있는데요. 자, 왼쪽 지도 보겠습니다. 러시아에서 뻗어나오는 송유관이 유럽 곳곳을 지나고 있죠. 유럽 주요국의 러시아 에너지 의존도를 보겠습니다. 독일, 폴란드, 헝가리, 체코 등 여러 나라들이 러시아의 자원에 의존해 국가 경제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러시아의 심기를 건드린다면 겨울 추위가 수십, 수백 배로 추워질 수도 있는 것이죠. 실제로 수년 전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크림반도에 무력 침공을 감행했습니다. 그때 독일을 포함하는 많은 유럽 국가들이 이 러시아의 무력 침공에 대해서 강력한 비판을 하지, 비난을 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자국의 경제가 달려있기 때문이죠. 자, 그럼 이제 자원의 분류를 본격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좁은 의미의 자원은 석유, 석탄과 같은 천연자원을 말합니다. 넓은 의미의 자원은 천연자원의 문화적 자원과 인적 자원까지 포함하는 개념입니다.
문화적 자원은 사회 제도, 조직, 전통 등을 의미합니다. 여러분은 솔례고등학교의 학교 시스템에 만족하나요? 만족한다면 솔례고등학교의 문화적 자원은 여러분에게는 우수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저는요? 글쎄요, 잘 모르겠습니다. 음. 인적 자원은 노동력, 기술, 창의력 등을 포함하는 개념입니다. 교육부. 교육부의 이름이 과거에는 교육인적자원부였던 시절이 있습니다. 당시에 학생들을 국가가 인격체가 아니라 자원으로 보는 거 아니냐는 논란이 일기도 했습니다. 자, 넓은 의미의 자원은 천연자원뿐만 아니라 문화적 자원과 인적자원도 포괄하는 개념이라는 것을 알아둡시다. 자원을 어, 재생 가능성에 따라 분류하기도 합니다. 비재생 자원은 소비되는 속도가 보충되는 속도보다 빠른 자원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화석에너지가 비재생 자원에 속합니다. 재생자원은 지속적으로 공급 순환되는 자원입니다. 신재생에너지 많이 들어봤죠? 재생 가능성에 따른 자원 분류입니다. 고갈 가능성이 높은 좌측 끝에 화석연료가 있고요. 재생 가능성이 높은 우측 끝에 태양광, 해양, 수력, 풍력 등이 있습니다. 그런데 재생 가능성이 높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점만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뉴스 자료 하나 보겠습니다.
태양광이나 풍력발전소는 대체 에너지원으로 각광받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런 친환경적인 시설들이 오히려 환경을 해친다며 반발하는 사례가 적지 않다고 합니다. 정동원 기자입니다.
수하 계곡에 어스름이 내리면 별이 빛을 내기 시작합니다. 여름밤엔 하늘에서 쏟아지는 은하수를 볼 수 있고 땅에서는 반딧불이까지 총총함을 더합니다. 맑고 깨끗한 밤하늘은 국제적으로도 인정받아 삼 년 전 아시아 최초로 밤하늘 보호공원으로 지정되기도 했습니다.
밤하늘 품질 상태에 있어서는 저는 전국에서는 최고라고 자부할 수 있는 상태고 그것들은 본 사람들만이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걱정거리가 등장했습니다. 한 민간업체가 수하계곡 이 킬로미터 거리에 풍력발전기 삼십 기를 세우겠다고 신청한 겁니다. 주민들은 풍력발전기에 설치되는 항공장애 표시 등이 수하계곡의 밤하늘을 오염시키는 빛 공해가 될 거라며 설치에 반대하고 있습니다.
밤하늘 보호공원이 취소가 된다면 과연 그 책임은 누가 질 것이며 앞으로 이 자연을 되돌릴 수 있는 방법이 없다고 생각하는데.
강원도 횡성의 한 마을에는 태양광 발전소 건설에 반대하는 플래카드가 내걸렸습니다. 이만여 제곱미터 부지에 시설이 들어서면 산 하나가 민둥산이 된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인근 마을에도 이천오백 킬로와트급 태양광 발전 시설이 들어서면서 소나무 숲을 다 베어버렸습니다.
신재생 에너지가 필요한 것은 인정을 하는데 산사태 위험이라든지 또 이렇게, 환, 그 이렇게 보이는 환경 훼손이라든지 이런 좋은 것이 하나도 없고.
민간업자가 발전시설을 지으면 생산된 전력을 한전에 팔아 수익을 내는데 이십 년 동안 사업권이 보장됩니다.
개인이 하던 해서 은행 이자보다는 창출이 더 되는 부분이니까.
태양광 발전시설의 경우 신청 건수가 지난해 천이백칠십오 건으로 사 년 전보다 열네 배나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친환경 발전시설들이 오히려 난개발을 부추긴다는 우려가 제기됨에 따라 입지에 대한 규정 등 제도적 정비가 시급하다는 지적입니다. 엠비씨 뉴스 정동원입니다.
그래서 결국 인간이 자원을 소비한다는 것은 어, 지구가 만들어 놓은 전체 시스템에 인간이 인위적으로 개입한다는 의미 같습니다. 현재 과학기술로는 어떻게든 지구에 어, 안 좋은 영향을 주는 것 같습니다. 최근 기나긴 장마가 있었죠. 이때 어, 나무를 베어버리고 만든 태양광 발전소가 산사태에 어, 직접적인 영향을 줬다는 어, 논란이 일기도 했습니다. 네. 자, 다음으로 자원의 분포와 이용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부분은 어, 특정 자원이 어디에 분포하는지 위치를 어, 지도에서 찾을 수 있어야 합니다. 기출문제 분석을 중심으로 어, 필요한 부분만 알기 쉽게 설명하겠습니다. 철광석은 어, 대부분 북한에 매장되어 있습니다. 이 지도는 남한만 나와 있죠. 어, 그리고 우리가 어디 있는지 정확히 알 수도 없고요. 음. 종종 어, 중국이 어, 북한의 철광석 광산 채굴권을 어, 계약해서 따갔다는 이야기를 어, 듣곤 합니다. 뉴스에서요. 음. 우리나라에서는 강원도 양양에 어, 철광석 광산이 있습니다. 위치를 확인해 두십시다. 텅스텐은 어, 영월의 상동광산에 매장되어 있습니다. 한때는 이곳에서 많은 양의 텅스텐이 채굴되고 수출까지 되어 지역경제가 매우 활발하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어, 상동에 가면 동네 강아지도 어, 만원짜리 지폐를 물고 다닌다는 소리가 있을 정도였죠. 상동광산은 중국의 값싼 텅스텐에 밀려서 경제적 가치를 잃어 문을 닫고 말았습니다. 경제적 의미의 자원에서 어, 기술적 의미의 자원으로 변한 것이죠. 캐낼 수는 있지만 돈이 되지 않는 상황입니다.
석회석은 일 학기에 배웠던 조선요충군에 매장되어 있습니다. 고령토는 경상남도 서부에 매장되어 있습니다. 고령토는 도자기, 화장품 등의 원료로 사용됩니다. 올해 음, 오월에 올라온 기사인데요. 상동, 상동광산 측과 다국적 광물기업이 투자계획 엠오유를 맺었다는 내용의 기사입니다. 최근 텅스텐의 수요 증가로 상동광산의 텅스텐이 다시 경제적 의미의 자원으로 변화하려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칠월 기사에는 자금 확보가 어려워서 개발이 지지부진하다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이처럼 상동광산은 자원의 가변성을 잘 나타내주는 사례 지역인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음, 온라인 계약, 이 학기 온라인 계약 어, 첫 번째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자원의 의미와 자원 문제 두 번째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구글 클래스룸 과제도 잊지 말아 주세요. 고맙습니다.